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예, 오늘은 양평읍 오빈리라는 마을에 나와 있고요. 예, 마을 제일 끝자락 제일 높은 곳에 자리 잡은 주택입니다. 예, 진입로 상태 보이시나요? 예, 경사 약간 있지만 완경사, 예, 무리 없이 들어올 수 있는 진입로 있고요. 이 앞쪽으로 오시면은 주차, 벙커 주차장, 예, 전동 대문 열고 들어오면은 한 네 대, 안에 짐을 빼면은 네 대까지 주차 가능한 넓은 벙커 주차장 있습니다. 예, 주차장 옆으로 저희 집 위로 올라가면은 완만한 계단 올라가서요. 계단 상태도 목조가 아닌, 예, 석재로 이렇게 마련해 두셨고, 자, 이렇게 장미넝쿨, 포도넝쿨이네요. 포도넝쿨 길, 돌담길 따라서 들어가면은 정면에 보이시는 것이 저희 집 대문입니다. 예, 연식은 좀 됐지만 내부 구조가 굉장히 넓게 넓게 빠진 아주 넓은 고급 주택입니다. 자, 우리 마당 모습이고요. 저 멀리 남한강 조망 아주 잘 되는 곳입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마을 전경도 한눈에 들어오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집입니다. 소나무 관리도 되게 잘 해 놓으셨고요. 이 앞까지 정원 모습입니다. 각종 정원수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 꽃밭도 있고요. 저 넓, 저 멀리 과실수도, 각종 과실수도 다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야외 창고 모습 보이시고, 정원에서 바라보는 우리 집 주택 모습입니다. 워낙 커서 화면에 다 들어오질 않네요. 저희 집 칠십팔 평이고요. 아, 대지는 사백칠십 평, 그리고 뒤편에 임야, 무상으로 사용 중인 임야가 한 이백 평 정도 되십니다. 텃밭 공간도 엄청 크고요. 여 보시면 장독대 쪽에 쉴 수 있는 바위도 하나 있습니다. 예, 뒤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뒤편이 전부 산이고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립니다. 그래서 흐려서 약간 영상이 좀 흐리게 보이는 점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정남향이고 저 멀리 남한강이 조망되는 곳입니다. 육 번 국도에서 차량으로 약 삼 분, 버스 정류장까지도 삼 분, 그리고 오빈역, 그 경의중앙선 오빈역 오 분 거리이고요.
이십 년 전에 이 주인분께서 실제 직영 건축하셔서 이십 년째 거주하고 계시는 집입니다. 예. 보일러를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 일, 이 층 개별로 작동이 가능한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른편에 신발장 세 칸 사이즈 있고요. 왼편에 거울 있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은 바로 왼쪽 편에 부엌, 부엌 모습과 여기 다이닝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욕조 딸린 화장실, 예, 화장실 모습이고요. 화장실 옆에 일 층 첫 번째 방 굉장히 넓습니다. 예. 약 한 팔 평, 팔 평가량 돼 보이고요. 여기 바로 거실, 거실이 아닌 일, 일 층 두 번째 방, 예, 구들방으로 사용 중에 계시고요. 자, 계단 옆을 지나서 이쪽이 거실입니다. 와, 거실 거의 운동장만한 거실 엄청 넓습니다. 층고도 높고요. 이쪽 편에 전면 유리창 모습 보이겠습니다. 전면 유리창 가면은 마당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저 멀리 남한강도 조금 보입니다. 이 층 가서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야, 두 명이 다니기에도 충분히 넓은 계단입니다. 계단에도 이렇게 갤러리 창 설치해 두셨고요. 그리고 천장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멋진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 층 거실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복도입니다. 복도. 복도 앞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저 남한강 바로 조망이 되고요. 복도에도 미니 정원 같은 거를 설치해 두셨습니다. 자, 오른쪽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 와, 와, 정말 통유리창으로 보이는 저 남한강 굉장합니다. 아, 날씨가 좀 좋았으면은 정말 멋있게 조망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충분히 조망이 나옵니다. 자, 이면에 창 하나 더 있고요. 방을 나오면 또 이 층 공용 욕실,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박공형 지붕 아래 굉장히 넓고, 이쪽에 두 번째 방에는 또 파우더룸과 욕실, 옥으로 된 욕조를 설치하셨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으셔서 좀 아쉽다고 하시, 하십니다.
전반적으로 좀 옛날 집, 전통적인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집입니다. 예. 들어오신 분은 취향에 따라서 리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이고, 이 공간 까먹, 빼먹을 뻔했네요. 여기 다용도 공간 있습니다. 약간 세모 모양의 다용도 공간. 이 앞에 기름 보일러와 이거 세탁기, 예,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층 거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공간이고요. 여기가 가장 멋있는 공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천정, 층고가 굉장히 높고 정말 멋있게 고풍스럽게 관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 조망, 아, 이게 영상으로는 잘 담기지 않지만 직접 와서 보시면은 정말 입이 딱 벌어질 만한 조망입니다. 하, 남한강 한눈에 들어옵니다. 양평 시내도 보이고요. 그 앞에 전철 지나가는 길도 보입니다. 하, 정말 멋있습니다. 예, 오늘 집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및 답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